자, 21장 30절을 다시 한번 봅시다. 시작. 자, 이 유대인들 또 사방에서 흩어져서 살던 이 유대인들이 모든 법적인 절차를 무시하고 신속히 바울을 죽이려고 애썼어요. 그들은 기소뿐 아니라 처형까지 일괄로 그냥 자기들 마음대로 진행하려고 했습니다. 바울의 죄를 증명할 만한 것이 없었기 때문에 이를 재판에 붙이지 않고 바울을 대제사장이나 산헤드린 앞으로 데려가지도 않았습니다. 그들은 그야말로 하나님을 조금도 두려워함이 없었고 인간을 귀하게 여기는 마음도 없었고 오직 바울을 죽이는 일에 광분했어요. 여호와 하나님을 섬긴다는 사람들이. 예루살렘에 있던 유대인들은 거의 다 소동하며 몰려왔다 그랬어요. 전에 에베소의 사람들이 바울이 아데미 신전에 대해서 적대 행위를 한다는 말을 들었을 때와 같이 흥분하며 모여들었습니다. 그때에도 온성이 요란했다 그랬어요. 저들은 하나님을 위한다며 그렇게 했는데 하나님은 불의한 방법으로 열심을 내는 것을 결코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그들은 이미 여호와 하나님도 제대로 섬기지 않았고 겉으로는 하나님을 위하는 것처럼 했지만 실상은 하나님 앞에서 어떤 이방인들보다도 야만족처럼 짐승처럼 행동했습니다. 그들은 사납게 바울을 성전 밖으로 끌고 나갔고 성전 문을 닫았다 했어요. 바울이 경건하게 예배드리고 있을 때에 끌어낸 것입니다. 그들은 바울을 성전에서 예배할 자격도 없는 사람으로, 성전에서 처분할 가치도 없는 사람으로 취급하고 바울에 대해서 극도의 혐오감을 가지고 있었어요. 바울이 바친 헌물도 추악한 것으로 취급했습니다. 이렇게 함으로써 그들은 누구보다도 성전을 거룩하게 여기는 척했어요. 저들은 거룩한 장소에서 바울을 죽이는 것에 대해서는 두려움을 가지고 있었으나 가장 올바르게 행하는 사람을 죽이는 것에 대해서는 조금의 양심이나 가책이나 두려움도 없이 했어요.
저들은 예수님을 절기를 피해서 죽이려 했던 것처럼 성전에서 행하는 것이 아니면 어떤 짓을 해도 된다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야말로 형식적으로는 하나님을 잘 섬기는 척 했으나 그 영혼은 병들 대로 병든 사람들이었어요. 오늘날도 이런 사람들이 교회 안에 많습니다. 겉으로 보기에는 흠잡을 것 없이 행하고 형식과 법에 철저한 것처럼 행하면서 그 영혼은 죽어있는 사람들이 많습니다. 이런 사람들은 저 유대인들처럼 선하고 정직하게 신앙생활하고 복음과 진리를 정직하게 전하는 사람들을 모함하고 헐뜯고 미워하고 대적합니다. 그러니까 마귀의 앞잡이 노릇을 하는 거죠. 자, 31절. 그들이 그를 죽이려 할 때 온 예루살렘이 요란하다는 소문이 군대의 천부장에게 들리매 그랬어요. 더 잘 번역하면 다 같이 시작. 그들이 그를 죽이려고 했다 그랬어요. 그들은 바울에게 큰 고통을 주고 그가 하는 일을 못하게 방해하는 정도가 아니라 때려서 죽이려고 했어요. 32절에 바울을 쳤다 그랬습니다. 뭐 한두 사람이 치는 게 아니라 그 많은 사람들이 쳤으니 그야말로 이제 죽을 지경이 됐어요. 그들은 40에 하나 감한 정도가 아니라 무수하게 때려서 바울을 죽이려고 했습니다. 당시 유대교 지도자들은 몇 가지 경우에 사적인 처벌을 허용했습니다. 그리고 40에 하나 감한 매를 때리는 것은 반역자에 대한 처벌이라고 했어요. 바울은 이미 13절에서 나는 결박을 받을 뿐 아니라 예루살렘에서 죽을 것도 각오했다 그랬는데, 이때 자신이 이렇게 죽을 정도로 매를 맞게 될 것을 예상하고 있었단 말이에요. 그러나 그는 결코 비굴한 모습을 보이거나 도망가지 않았어요. 바울은 또 자기가 로마에까지 가서 복음을 전해야 한다는 사실도 알고 있었기 때문에 자신이 결코 이 예루살렘에서 죽지는 않을 것이라는 것을 알고 있었어요. 그러나 아무리 그렇다 해도 괴로움으로 인해서 차라리 이때 죽는 것이 낫다고 여길 수가 있는데, 바울은 주님의 뜻을 기억하며 묵묵히 참고 견뎌냈습니다. 그렇게 매를 맞으면서. 이런 일은 결코 인간의 특별한 신념이나 인내심이나 결심으로 할 수 있는 일이 아니에요. 그 모든 고통을 끝까지 견디고 이겨낼 수 있는 성령의 특별한 도우심, 성령의 특별한 도우심을 받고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바울의 이런 완벽한 인내에 대해서 바울뿐 아니라 전적으로 우리 주 예수께 영광을 돌려드려야 합니다. 한편 바울이 주님의 도우심을 받아 그 거룩하고 그 무거운 십자가를 지는 일을 끝까지 승리한 사실에 대해서 우리는 또 박수를 칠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우리도 이런 그리스도인이 되기 위해서 기도해야 됩니다. 로마 카톨릭 교회, 천주교회는 이런 사람들을 성자로 칭하고 그들에게 영광을 돌립니다. 순교한 사람. 그들의 동상을 만들어서 성당 안에 특별하게 모시고 사람들로 하여금 그 동상 앞에서 미사, 그 동상 앞에서 예배하게 하고 기도하고 소원을 빌게 해요. 저들은 그 성자들이 남다른 공력을 가지고 있다라고 가르칩니다. 능력을 가지고 있다는 거예요, 성자들이. 그래서 그들에게 기도하면 그 공력으로 기도를 들어준다고 가르칩니다. 참으로 무지몽매한 사람들이에요. 그러므로 로마 카톨릭 교회는 마리아를 비롯한 수많은 우상들을 그리스도와 같은 위치에 올려놓고 섬기는 가장 교묘하고 극심한 우상 종교입니다. 로마 카톨릭이 수많은 천사들과 성자들을 숭배하는데 그런 일은 저들이 66권 성경 외에 외경, 가경이라는 것을 또 만들어서 덧붙임으로 나오는 현상들이에요. 하나님께서 요한계시록 끝에서 66권 성경의 종교를 선언하면서 여기에 1.1획이라도 가감하는 자에게는 성경에서 말하는 모든 저주를 받을 것이다 하고 엄히 경고했는데 저들은 외경이라는 걸 만들어서 성경에 덧붙이고 본 성경은 여기저기 빼거나 엉뚱하게 수정을 했습니다. 다른 종교들은 성경에 손을 대어서 가거나 감하지 않죠. 그들은 그저 자기들의 무슨 경전을 만들어가지고 자기들의 신을 다른 이름으로 부르고 있어요. 그러나 천주교는 성삼위 하나님의 이름을 부르고 성경에 손을 대서 자기들이 멋대로 만든 유치하고 비진리인 외경들을 섞어가지고 전혀 하나님이 아닌 신, 진리 아닌 비진리를 가르칩니다. 저 천주교인들이 섬기는 하나님은 우리가 섬기는 하나님이 아니에요. 성삼위 하나님의 위상을 깎아내리고 인간들을 하나님과 동등시합니다. 그러면서 자기들도 기독교라고 하며 종교개혁 전뿐 아니라 지금까지도 하나님과 그리스도의 교회를 욕되게 하고 방해하고 있습니다.
저들이 이렇게까지 한 것이야말로 저들은 어떤 우상 종교를 만든 자들과 그 신봉자들보다도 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 모르는 자들이라, 또 하나님과 진리를 직접적으로 변질시키고 훼손하고 대적하는 자들이라는 걸 드러내는 겁니다. 그러므로 천주교는 어느 우상 종교보다도 가장 악한 우상 종교고 요한계시록에 나오는 음녀 이세벨이라고 말이에요. 32절 시작. 자, 이제부터 정말 아주 신비하고 재미있는 일이 벌어집니다. 예루살렘 성 안에서 일어난 소식이 그 성의 통치자인 로마 군대의 천부장에게 전해졌어요. 이것은 바울을 돕기 위해서가 아니라 그가 호민관이라고 말이에요. 치안 책임자로서 소란을 진정시키기 위함이었어요. 당시 예루살렘에서는 수시로 유대인들의 소란 또는 반란 사건들이 있었어요. 특히 유대인들의 절기 때는 다른 나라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도 예루살렘에 모여들기 때문에 천부장은 이때 더 경계를 강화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때 큰 소란이 벌어졌단 말이에요. 그래서 천부장은 백부장들과 그 휘하의 군인들을 총동원해 가지고 그 소란을 진정시키려고 급히 달려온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는 주님께서 기묘하게 역사하시는 광경을 보게 돼요. 잘 들으세요. 첫째, 주님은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을 통해서 성 안의 모든 사람들을 모이게 하신 겁니다. 아시아에서 온 못된 유대인들을 통해서 예루살렘 성 안에 있는 모든 사람이 모이게 한 거예요. 주님은 절기를 맞아 예루살렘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뿐 아니라 유대 땅에 살고 있는 유대인들, 그리고 다른 나라에 흩어져 있던 유대인들까지 일제히 모이게 하셨어요. 그리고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로 하여금 그 많은 유대인들을 충동질해서 바울에게 모아오게 하는 겁니다. 그들은 바울을 죽이려고 모였는데 실상은 주님께서 그 모든 유대인들이 바울을 통해서 복음을 다시 한번 확실하게 듣게 하시려고 섭리하셨단 말이에요. 바울이 그 많은 유대인들을 따로따로 찾아가서 만나서 복음을 전하려면 많은 시간과 노력을 사용해야지요. 그리고 대부분의 유대인들은 복음을 적대시하고 있기 때문에 그들에게 다가가서 전도한다는 것은 참으로 어려운 일입니다. 따라서 주님은 예루살렘에 모인 모든 불신 유대인, 그러니까 예수를 믿지 않는 유대인들이 한꺼번에 바울에 모여오게 하셨단 말이에요. 이것을 위해서 아시아에서 온 유대인들이 일으킨 소동이 있었고 또 바울에 대한 핍박도 허용하시는 겁니다.
이제 모든 이목이 바울에게 집중되고 있을 때 주님은 천부장을 통해서 로마 군대가 와서 그를 구해내게 하고 바울로 하여금 많은 유대인들과 로마 군인들을 한꺼번에 상대해서 복음을 선포하게 하시는 겁니다. 할렐루야. 이 그리스도의 역사하심이 얼마나 절묘하고 탁월합니까? 이런 것을 그 누가 상상이나 했겠어요? 앞에 기록들을 보면 바울조차도 이렇게까지 될 줄은 몰랐던 것 같아요. 우리 주님의 지혜와 섭리는 이렇게 모든 사람들의 지혜를 다 합한 것보다도 탁월합니다. 그러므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과 일꾼들은 그리스도의 모든 일을 이 탁월하고 완전하신 그리스도에 의해서 이루어지게 해야 돼요. 우리끼리 의논하고 우리 지략 가지고 하는 게 아니라 이 말이에요. 이렇게 그리스도의 일, 특히 복음 전하는 일은 전적으로 이 주님에 의해서 처음부터 끝까지 이루어져야 하므로 우리는 반드시 말씀과 믿음과 성령이 충만한 사람, 주님의 손이 함께하는 사람, 성령의 세심한 지시와 인도를 받는 사람, 바울과 같은 사람이 되어야 된다 이 말이에요. 두 번째, 주님은 그 외식자요 적대자였던 유대인들뿐 아니라 이방인인 로마 군대의 천부장과 군인들도 주님의 뜻을 이루는 일에 얼마든지 적절하게 사용하셨다는 거예요. 이것이야말로 모든 사람이 예외 없이 주님의 지배와 통치 아래 있다는 것을 증명해 주는 겁니다. 사탄은 예나 지금이나 이 땅에 사는 대부분의 사람을 지배하고 부리고 있지만 우리 주님은 그 사탄과 그가 지배하고 있는 사람들까지도 지배하고 통치하시는 분이에요. 모든 불신자 우상숭배자들을 지배하고 통치하시는 주님이 물질이든 기후든 바다든 태산이든 권력이든 무엇인들 뜻대로 움직이지 못하시겠어요? 여기 보세요. 바울이 언제 천부장 백부장을 만난 적이 있나요? 그 사람에게 가서 나 좀 도와주시오 한 적이 있습니까? 바울이? 바울이 어찌 총독으로 하여금 자기를 돕게 하고 천부장과 로마 군대가 동원돼서 자기를 돕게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러려면 많은 시간이나 돈과 노력이 필요했을 겁니다. 또 그렇게 한다고 하여 그것이 다 되겠어요? 또 바울이 예루살렘에 있는 모든 유대인과 다른 나라에서 모인 유대인들을 한자리에 모이게 하는 일이 가능합니까? 그들이 모인다 해도 바울의 말을 들으려 했겠어요? 주님께서 로마 군대를 순식간에 움직이게 하셔서 바울을 구출하게 하시고 바울로 하여금 한꺼번에 그 모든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게 하셨다 이 말이에요.
그야말로 권력이든 사람이든 상황이든 모든 것을 주님이 친히 준비하셔서 바울을 돕게 하신 것입니다. 그야말로 전지전능하신 예수님만이 계획하실 수 있고 성사시킬 수 있는 일이었어요. 우리 주님이 이런 분이심을 잘 알고 더 크게 주님을 신뢰하시기 바랍니다. 그 시시껄렁한 믿음 가지고 살지 말라고 말이에요. 이 땅에 살고 있는 대부분의 사람들이 불신자요 우상숭배자이고 복음과 교회를 싫어하고 있지만 우리는 결코 그들을 두려워할 필요가 없습니다. 그들이 사탄의 사주를 받아서 우리를 힘들게 하고 대적할지라도 결코 낙심하거나 우리 할 일을 중단할 필요가 없어요. 만약 그렇게 한다면 그 사람은 이 놀라우신 예수님을 아직도 잘 모르고 있거나 믿지 못하고 있는 사람이죠. 비록 내 앞에 돈이나 도울 사람이 없고 능력이 내게 없어도 이 주님을 확실히 알고 믿는 사람, 주님이 가까이 해주시고 사랑해 주시고 함께 해주시는 사람이 되면 문제될 것이 없고 못할 것이 없습니다. 잘 들었어요? 우리 앞에 장애물이 많고 환난이 좋지 않은 것이 문제가 되지 않아요. 그러므로 우리 모든 그리스도인들, 특히 그리스도의 일꾼들은 시간이 지날수록 뭘 키워야 하나? 믿음을 키워야 돼요. 재산을 불리는 게 아니라 믿음을 키워야 돼요. 주님에 대한 믿음이 우리의 힘이고 재산입니다. 이것은 그저 신념으로 가지는 것이 아니에요. 전지전능하신 하나님을 나의 하나님으로 삼을 때 실제로 이루어지는 겁니다. 말씀과 믿음이 충만한 사람이 되어야 하고 이런 사람이 성령 충만을 받는 거예요. 세 번째, 주님은 바울에게 하나의 적이었던 로마인에 의해서, 응? 그러니까 천부장이지, 하나의 적이었던 로마인에 의해서 다른 적인 유대인들로부터 구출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그거 참 33절 이하를 보면 천부장은 바울을 체포하여 옥에 가둡니다. 이로써 바울은 그 난폭한 유대인들에 의해서 더 이상 시달리지 않고 안전하게 됐을 뿐 아니라 주님의 뜻대로 로마까지 가게 됩니다. 알고 보면 결국 아시아에서 온 그 유대인들도 바울이 예루살렘에서 마지막으로 복음을 선포케 하고 안전하게 로마에 가는 일을 도운 것이죠. 무슨 말인지 이해가 됩니까? 주님은 바울을 구출하셔서 할 일을 하게 하시려고 바울의 적들을 사용하신 거란 말이에요. 이 적이 저 적을 막고 바울을 돕게 하신 겁니다. 참으로 신비롭고 재미있는 일이 아닐 수가 없어요.
우리 주님은 믿음의 사람들을 불러서 주님의 뜻을 이루게 하시고 주님의 사람으로 하여금 주님의 사람을 돕게 하시는데, 때로는 우리를 싫어하고 대적하는 적들을 사용해서 서로 견제하며 우리를 돕게도 하실 수 있는 능력의 하나님이시라고 말해요. 그러므로 우리 앞에 동역자가 한 명도 없고 오직 나 혼자일지라도 주께서 무엇을 하라, 어디로 가라 하시면 이것저것 따지지 말고 예, 그렇게 하겠습니다 하고 당장 순종해야 됩니다. 이런 것을 너무 모르는 사람은 자기 생각으로 이해가 되고 안심할 여건이 다 갖추어져야 주님의 명령도 실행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그러므로 이런 사람은 할 수 있는 일이 극히 제한되는 거예요. 그리고 그 놀라운 주님의 능력을 힘입어서 일할 수 없어요. 내 앞에 오직 적들만이 가득할지라도 주님께서 나가라 하시면 그냥 나가면 돼요. 얼마든지 그 적들이 서로 싸우면서 나를 돕게도 하십니다. 내가 그들과 싸울 필요도 없어요. 네 번째, 사탄이 자기 사람들을 동원해서 바울을 없애려고 하고 더 이상 바울이 아무것도 못하게 하려고 했는데 주님은 그 궤계를 역이용하셔서 바울이 더 크고 효과 있게 전도하게 하셨다는 겁니다. 사탄이 모든 힘과 수단을 다 동원해서 방해할지라도 주님의 뜻은 반드시 성취되고 더 크게 성취되는 겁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사탄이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교회적으로, 사회적으로, 또 세계적으로 끊임없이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고 어렵게 만들지만 그 어떤 일이 우리 앞에 벌어져도 그 배후에서 전지전능하신 주님께서 우리를 돕고 계심을 기억하고 담대하게 싸울 줄 알아야 돼요. 또 여기서 우리가 명심할 것은 이런 놀라운 그리스도의 섭리가 성취됨에 있어서 바울이 죽을 지경으로 매를 맞는 일이 있었다는 거예요. 주님의 모든 뜻은 반드시 성취되는데 그 일에 사용되는 그리스도의 사람은 주님처럼 고난의 십자가를 져야 합니다. 뭘 져요? 고난의 십자가. 그 많은 유대인들과 로마 군인들 중에 이 바울의 복음 선포를 듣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는 사람이 분명히 있었을 거예요. 그들이 몇 명이었든지 간에 그들의 구원을 위해서 바울은 쓰라린 고통을 당해야만 했다, 이 말이에요. 주님은 바울을 통해서 많은 선택된 사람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하게 하셨는데 거기에는 어김없이 핍박으로 인한 희생이 있었단 말이에요. 주께서 고난당하시고 죽으심으로써 우리가 구원받은 것처럼 복음 전파는 반드시 희생이 뒤따르는 겁니다. 그러므로 희생을 두려워하거나 회피하는 사람은 전도자가 될 수 없습니다. 전도자는 누구보다도 크고 작은 고난의 십자가를 져야 돼요. 그 십자가가 크고 많을수록 그만큼 더 많은 사람들이 구원을 얻게 됩니다. 더 먼 데까지 가서 더 많은 사람들을 구원해내야 할 전도자라면 그 십자가를 더 자주, 더 많이, 더 크게 지게 됩니다. 그렇게 하기 위해서는 사람의 의지와 결심과 인내심만으로는 불가능해요. 따라서 말씀과 믿음과 성령 충만한 사람이 되도록 철저히 깨지고 치료되고 변화되고 성숙이 되어야 돼요. 그래서 주님은 제자들에게 땅끝까지 가서 복음을 전파하라 하시면서 그 전에 내가 너에게 보낼 보혜사 성령을 받아라, 즉 성령 충만을 받으라 하고 명령하신 거예요. 그런데 더 많은 사람들에게 더 먼 데까지 가서 전도하기로 결심해 놓고 말씀과 믿음과 성령 충만함이 없이 하려는 사람들이 있어요. 해외로 나간 선교사 중에도 이런 사람들이 있어서 사역이 힘들고 좌절하게 되고 많은 시간, 물질, 정성이 낭비되기도 합니다. 심지어 사탄의 시험에 빠져서 선교사라는 자들이 주님의 영광을 크게 가립니다. 주님은 이런 사람에게 먼저 말씀과 믿음과 성령 충만을 받아야 한다고 말씀하십니다. 사도행전은 이런 사실을 우리 모든 교회에 계속해서 깨우쳐주고 있는 것입니다. 그들이 천부장과 군인들을 보고 바울치기를 그쳤다 그랬어요. 예루살렘에 있는 유대인들이 흥분하며 바울을 때리고 있을 때 그곳에 있는 수많은 그리스도인들도 어찌할 수가 없었어요. 유대교 지도자들도 그것을 중단시키지 못했어요. 사람의 눈으로 보기에 바울이 이 위기를 모면할 여지가 보이지 않았어요. 그런데 그때 주님은 예루살렘 일대를 점령하고 있는 세계 최강의 로마의 군대를 총동원해가지고 그들이 더 이상 바울을 치지 못하게 하셨다 이 말이에요. 말하자면 당시 예루살렘에 주둔하고 있던 로마 군대라는 게 뭐냐? 바로 이때 신령한 하나님의 사람 바울을 구해주기 위해서 미리 하나님에 의해서 예루살렘에 배치되고 준비되게 하신 거라 이 말이에요. 아, 참 얼마나 신비합니까? 이런 주님의 섭리와 그 주장하시는 손길을 누가 눈으로 보고 미리 알아차릴 수가 있었겠어요? 이렇게 우리 주님은 사람의 눈으로는 전혀 볼 수도 없고 누구도 눈치채지도 못하게 하시는 가운데 뜻을 이루십니다.
이 주님의 섭리와 손길은 사탄도 미리 볼 수도 없고 막을 수가 없어요. 그러므로 우리 모든 성도들과 일꾼들은 이 주님의 놀라운 섭리와 손길을 의식할 줄 알아야 되고, 우리 앞에 절망만 보일지라도 바울처럼 침착하고 담대하게 나갈 수 있어야 돼요. 우리 주님이 이런 놀라운 권능의 하나님이심을 너무도 모르는 사람은 끊임없이 다가오는 환난과 원수들을 볼 때마다 두려워 떨게 되고 예수님의 옛 제자들처럼 두려워 떨고 도망하게 되는 겁니다. 주님을 더 잘 알고 충분히 알고 믿는 자가 되기 위해서 힘쓰는 나와 여러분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합시다.